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래도 구속 판결을
예, 동해일출티비 김창호입니다.
국가, 국가 양심에 따라서 그리고 법원이 진정으로 정의가 있고 하다면은 김상진 서울총장은 증거인멸할 우려 하나도 없습니다.
예, 서울중앙지검 서울중앙지방검찰청 예, 서울지방법원 앞입니다.
도주 우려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윤석열과 비롯해서 박원순, 강난희, 서영교, 우원식, 손혜원, 손석희
무슨 집회일까요?
이런 놈들이 이런 놈들이 저 집회 방해, 그 기자회견 방해하고 있으니까 저 경찰은 격리를 시켜주세요.
여기 법원 앞에서 또 지저분한 집회를 하고 있네요. 예, 그냥 조용히 찍을 테니까 방해하지는 마세요.
현행범으로 해서 격리를 시키든 체포해 가든 하세요.
예, 방해하지 않고 찍을 테니까 요거 찍을, 찍을 수 있도록 앞에만 좀 치워주세요.
격리, 우리가 저 기자회견 주최자들을 요구하고 있으니까 저 떠들고 있는 저 사람 격리를 시켜주세요.
예, 기자회견 방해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기자회견 방해가 되고 있으니까.
아, 제가 아, 가만히 있잖아요. 가만히 있잖아요.
가만히 계셔도
아, 여기는 내가 자유, 나의 자유도 있는 거예요.
자유가 아닙니다. 경찰관 직무집행에서
경, 육조가 뭐죠? 다 잘 읽어보세요.
자, 경찰관들 빨리 치우세요. 이미 오는 순간부터 시작해서 뭐 큰 목소리로 방해하고 있으니까 격리를 시켜주세요.
예, 지금 하고 있는 게 없어요.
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시민들 예, 함께하고 있어요.
충돌이 예상되니까 좀 벗어나서
예, 충돌이 예상되니까 이 사람들 기자회견 그만하게 하세요. 그러면.
저쪽으로
자, 경찰관들 데리고 빨리 가세요.
예, 그렇다는 거예요.
저쪽으로. 지금 계속 그 목소리가 기자회견 하는데 방해되고 있으니까 빨리 격리를 시키세요.
시민들의 안전을 지키세요. 예, 우리 시민들의 안전을 지켜주세요. 저 한, 하나가 아니에요. 예, 저와 함께 격리시키겠다는 겁니까?
아닙니다.
격리시키세요.
예, 여기에 있을게요.
아, 여기 계시지 말고 조금만 좀 바깥으로
예, 위협하지 않고 있으니까요.
좀 나가주세요.
예, 위협하지 않고 있으니까요. 예, 여기 서울지방검찰청, 예, 서울중앙지방법원 앞에서, 예, 이거 왜 불법 주차가 놔뒀지?
자, 자, 우리 이쪽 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하면 불법 주차해도 되나?
예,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기자회견하면 불법 주차 허용하는 거예요? 예, 자유대한호국단 불법 주차.
자, 예, 그냥 그대로 두시고 이쪽 집중해 주세요. 그렇습니다. 이런 인간들은 지금 대한민국 국가와 국민을 배신한 자들이고 그들은 엄청난 큰 죄를 지었습니다.
예, 김상진 구속되었다. 김상진이 구속됐네 흘러 흘러.
우리 김상진 총장은 그들에게 가서 그들이 저지른 범죄에 대해서 사과할 것을 요구했고 반성할 것을 요구하기 위해서 어, 그들의 사무실과 또 그들이 살고 있는 그 아파트 단지에 가는 것이 집 앞에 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 지금 윤석열 중앙지검장에게 협박한 김상진 석방하라는 거죠. 예, 저의 동행인이, 예, 저의, 저, 저의 동행인을 지켜야겠어요. 예, 저랑 동행하는 저 우리, 예, 우리 저 시민을 지켜줘야겠어요.
거기 가서 항의하고 했던 것은 이런 활동가가 양면을 해야 되고 해야 될 권리인과 동시에 의무, 의무인 것입니다.
집회 신고 안 돼 있고 기자회견이에요. 예, 나도 저기 검찰청에 차가 있어요.
왜 그러냐?
알겠으니까 선생님 일단 일단 인도 쪽으로 인도 쪽으로
검찰청으로 이동해야겠어요.
시민운동은, 대한민국에서
가주세요. 인도 쪽으로.
검찰청에 차가 있으니까
시민운동은
예, 여기 차량이
검찰청으로 이동해야겠어요.
지금 우리 사회에서 좌파라고 하는 자들이 늘 했고 우리는 지금 배워가고 있듯이
예, 막지 마시고요.
예, 절로 가세요.
그
그럼 저쪽으로
말리지 마세요.
좌파라고 했던 자들이 이거보다 더 심하고 격렬한 행동들을 이때까지 해왔습니다.
가시죠.
그런데 불구하고 단 한 사람도 김상진 이후에 그런 일 때문에 수사받은 일도 제대로
예, 왜 법원 앞에서 이런 무리한 행동들을 할까? 예, 검찰청으로 들어가니까 막지 마세요. 예, 검찰청에 동행인이 있으니까.
그런데 압수수색에 긴급 체포에 그리고 구금까지 하는 이건, 이거는 거대한 정치 권력이 작동되어서 이루어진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김상진이 구속됐죠.
그래서 이것은 명백한 정치 탄압입니다.
예, 비제 철도 얼마 안 남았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렇기 때문에
가세요, 가세요.
예, 저 검찰청 앞에 있겠어요.
검찰과 사법부의 판결과 수사에
예, 검찰청 앞에 있겠어요.
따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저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저희들은 김상진 사무총장이 자유의 몸이 될 때까지 저희들이 일반 시민이 할 수 있는 모든 행동과 그리고 아, 정치의 도움, 언론의 걸, 언론의 도움, 이런 모든 도움을 총동원해서 윤석열 사단이 잘못 수사했던 이 단추를 다시 끼울 것이고, 사법부 판사들이 잘못 판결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앞으로 법과 양심에 따라서 올바른 판단을 판결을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은 끊임없이 촉구할 것입니다.
예, 화면은 가리지 말아주시고요. 예, 김상진이가 석방되겠나? 박근혜 석방은 없어요. 박근혜 유죄. 예, 박근혜 석방은 없다. 김상진 석방은 없다. 양심 없는 김상진이 구속됐다. 포악죄.
절대로 김상진 한 사람 구속시키고 또 공범이 있다 그래서 그들을 수사하고 조사한다 해서 절대로 이 불붙은 시민 행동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김상진 구속되었다. 욕쟁이 안정권 조용하네.
더욱더 불타오를 것입니다.
욕쟁이 안정권 조용해.
윤석열은 지금 본인이 했던 모든 행위에 대해서 조만간에 후회하고 반성할 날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욕할 줄 모르나? 손가락 장난을 합니다. 예, 이 정도는 괜찮아요.
이상입니다. 바로 우리 안정권 대표께서 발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것도 기자회견이라고.
예.
예, 저 불법 주차는 딱지 안 끝나요.
어디서 개 날파리 새끼가 귀여워가지고 사람 새끼도 아니고 목스모그보다 족같은 목소리로 공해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예, 국민 여러분, 불법 주차에 대해서 일일이 신고 부탁드립니다.
바야흐로 이 지금 뭐 사법 법치가 무너지니까 저렇게 법도 없고 인간 같지도 않은 인간들이 설치는 무정부 상태로 왔습니다.
김상진이 구속됐네 훌라 훌라. 김상진이 구속됐네 훌라 훌라.
경찰, 경찰,
강민구도 구속하라 훌라 훌라. 예, 여기까지.
네 면상 자체가 스트레스예요.
아이고.
너희 어머니가 너를 그렇게 만든 것이 죄입니다. 앵가하세요, 창호야.
예,
그질 것도 없는데 뭐 달라고 와서 모욕을 당하니.
여기 들어오지 마세요. 이 정도면 되죠.
방지하기 위해 갖고 예.
자, 우리 오늘 정의연대 김상진 사무총장 인신구속과 관련해가지고 귀속 적부심 신청 심사가 오늘 두 시에 있습니다.
예, 너무 격리하지 마세요. 안정권 망하리라. 안정권 너도 들어가라.
물러갈 데가 없다, 이 개새끼야.
안정권 너도 들어가라.
조용히라고.
정보관, 저거 주댕이를 들어주세요.
안정권, 너도 들어가라.
장난쳐봅니까? 공권력이 강간당하고도 기분 좋아요?
너도 들어갈 것이다.
아니, 청와대를 폭파하고
저런 새끼들은 깜빵에다 넣어갖고 한 사십 년 신장으로
똥파리들아!
연행병 아니야?
먹어버려야지.
국가는 저런 사람들을 어떻게 그만둬요?
자, 지금 자존심과의 싸움입니다.
거짓말장애 안정권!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마이크 올려요. 경찰이 협조를 안 하네. 마이크 올려. 마이크 올려. 정보관들 이따가 할게. 왜?
예, 여기서 여기 여기 경계. 예, 여기 건조물 내 경계로 합시다.
정보관들 기자회견 하나 카드 놓고 마이크 올려.
조금 일 분만 뒤로. 일 분만 뒤로.
벌금 내고 말어.
욕은 안 되고
이게 어디라고 백은종 꼬맹 새끼가 저기다 설치해놨대.
안정권!
대통령
야, 이놈아!
안 그래도 소지적에 뒤져버릴 거야. 약 올려!
대통령한테 욕설을 해, 이놈아!
문재인 개새끼
우리는 욕하지 마.
내 이놈!
대통령에게 욕한다 이 새끼야.
아니야, 우리는 욕하지 마.
연병하고 자빠졌네.
너 처벌할 거야, 이놈아!
대통령이 몇이라고 니는 너희들은 뭐 기자회견 싹 다 취소하고 말싸움 배틀할까요?
안정권!
정보관!
너가 백주대낮에 돌아다녀!
장난쳐본 것도 아니고 연병들 하고 기자회견 장소
내 이놈!
욕하지 마세요. 욕하지.
보장하십시오. 이렇게 개판 만들지 말고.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예, 십 분, 예, 십 분까지만 요금 돼요 그러면.
대통령을 모욕한 자들을 즉각 처벌하라.
예, 문재인을 구속해야 됩니다.
예, 대통령을 모욕한 자들 즉각 처벌하라!
문재인을 탄핵 체포해야 됩니다. 국민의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고 공권력을 동원해서 민간인을 린치를 가하는 사법행위는 문재인은 당장 즉각 구속해버려야 되고요.
예, 이 사람 암만 해도 안 되겠어. 이충배! 이충배!
탄핵 시켜버려야 됩니다.
이충배!
이것이 뭔 대통령입니까?
그만해요.
국민의 동의하고 이념의 다양성을 하고
그만하시라고. 여기 여러분들이 더 위험한 자리에 있어요. 나 안쪽에 있어.
지한테 조금만 안 믿으면 싹 다 구속시키고 얼마나 민주적입니까?
안, 내 안쪽에 있는데 충배씨, 나 안쪽에 있어요. 나 안쪽에 있는데 여기가 차량이 위험합니까?
연병하고 이것이 자유민주주의
여러분들이 너무 포함하는데.
백은종이한테 묻고 싶습니다. 문재인이가 하고 있는 짓거리가 우리 김상진 총장이 구속 겸 집행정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몸이 아프고 노후에 있는 본인이 본장이 형 구속 집행을 정지시켜달라 한 걸 윤석열 씨가 이거를 인권적으로 반인권적으로 했기 때문에 이것을 비판하는 기자회견 비슷하게 계란 두 개 들었을 뿐이야.
예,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 방해하지 마세요. 문재인 대통령에게 욕설하는 자들이 하는 거예요. 예, 둘러싸지 말라고 그러죠? 김상진이 협박 없다!
창호야.
박근혜 협박 없고!
얼굴 저쪽으로 돌리고 이야기해. 비상해. 그랬더니 이거를 갖다가 압수수색을 하고 체포를 하고 구속을 하고 이것이 겁나 인권적이네요.
야, 우리 집회 참가자 폭행했어! 김상진이 여자는 많다!
창호야. 이렇게 문재인이가 어디 가서 외국 가서 깡패 소리를 듣습니다.
우리 집회 참가자를 폭행하는 정치 깡패다!
이것이 법이에 이것이 자유민주주의. 너가 말하는 데모면서 화염병 던지던 민주주의가 이런 민주주의냐?
김상진은 폭행범이야!
창호야, 대답도 안 해봐.
집회방해자!
문재인은 구속시켜버려야 됩니다. 여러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국민 아이들을 깡패 취급을 하고 연병하고 이것이 뭔 놈의 대통령입니까?
안정권을 구속하라! 안정권을 구속하라!
아니 그렇습니까?
안정권을 구속하라!
계속해봐, 계속해봐, 더해봐.
안정권을 구속하라!
문재인만 오독오독 부숴보려니까 네가 자초한 일이 우리 조용히 기자회견하고 갈라 그랬거든요.
강민구를 구속하라! 안정권을 구속하라!
야! 문재인이는 청와대 건물하고 똑똑, 똑같아 그래. 명예훼손이 없어. 모욕죄도 없어.
안정권을 구속하라!
대통령에게.
창호 욕을 안 해요. 창호가 지랄하면은 문재인을 계속 씹어봅니다.
안정권을 구속하라!
여러분, 문재인은 국민을 깡패로 사법폭력을 행사하는 정치의 후레아들 놈입니다.
안정권을 구속하라!
아니 그렇습니까?
씨발놈이라 그랬어. 아니 이, 이 사람.
지금 지가 가지고 있는 국민이 준 권력을 대한민국 국민들 분별하고 국민들 차별하고 사법폭력 휘두르는데 월권하고 있거든요. 이게 뭔 대통령이에요?
가만두지 않을 것이야!
장난쳐봐요? 예? 국민이 대통령한테 욕도 할 수 있는 것이지.
안정권!
그러려면 뭐 되려고 대통령을 했어?
너의 포악질을 응징할 것이다!
아, 욕 안 들으려면 통도사 들어가서 주문하든가. 아니, 뭐 되려고 대통령 했대? 욕 듣는 것이 대통령이요. 아니 그렇습니까 여러분?
안정권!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정확합니다. 예, 우리 김창호 씨한테 묻고 싶네요. 과연 이것이 민주적인가? 예, 너희들 마음에 안 들면 싹 다 징역 보내는 것이 민주적입니까?
김상진은 범법자다!
너희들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요거들만 하는 짓거리는 뻔해?
김상진은 포악질을 한 범죄자다!
너희 편 아니면 싹 다 징역 보내버려야지. 그것이 맞는 민주주의네?
욕하려면 집에서 욕해요.
그렇게 빨갱이들이 양심이 없습니다. 예, 문재인 공산주의자거든요. 지들 말 안 듣고 지들 마음에 안 들면 싹 다 구속시켜버려.
Shut mouth!
네가 아무리 떠들어봐야 대통령은 비판 받아도 돼요.
기자회견이라! 기자회견하고 꺼져!
상관없어요. 법을 알고 싶으세요.
기자회견하고 꺼져라!
정확하죠? 예, 여러분, 사실은요, 김경수하고 여론조작범 팔천팔백만 건 댓글 조작건 김경수는 보석으로 풀어주고, 왜 보석으로 풀어줬냐?
예, 기자회견하고 가라 그래요. 예, 갑시다.
딴 거 없습니다.
예, 예, 이, 인사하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꼬봉이니까 풀어줬거든요. 김상진 씨는 김경수에 비하면 발톱에 때만도 못해요.
예, 동해일출티비 시청자 여러분, 허화평 응징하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벼락 두 개 들었을 뿐이거든요. 바로 구속시켜버렸죠. 그러니까 이 나라의 법이 무너지고 이 나라의 법의 기준은 뭐냐? 문재인 편이면 무죄요. 문재인 반대면 유죄요. 친문 무죄, 반문 유죄. 정확하죠? 이것이 아주 민주주의스럽습니다. 김창호 씨. 목사님, 매우 기독교적이네요.
목사 아니고, 목사 아니고,
목사님. 어, 목사님, 목사님, 예, 목사님, 정확하죠?
목사 아니고, 목사 아니다.
이것이 참 민주적이네요. 너랑 나랑 대화할 수 있어요.
안정권이는 좀 벌 좀 받아야 돼.
그것이 자유민주주의입니다. 치워라고요. 치우세요.
벌 받아라.
정보관들 얻을 것이 없어요. 나 건드려봤자.
욕은 하면 안 돼. 욕, 욕, 절대
계속 문재인 씹어본다니까요. 얼른 치워요, 저거.
잡아낼 거야.
예, 건드려. 아니, 뭐 달라고 조용히 기자회견하고 갈놈을 갖다가 들쑤셔, 들쑤시고 네가 얻을 것도 없는데 문재인 욕밖에 건드려요?
놀지 마라, 박근혜 팔이들아.
정확하죠?
예, 끝낼게요.
야! 문재인 보고 나 고소해라 그래. 모욕죄는 친고죄야. 문재인이 직접 고소해야 돼.
예, 마치고 갈 거예요.
대통령 안 한다는 거지.
마치고 갈 거예요. 예, 됐어요.
포기한다는 거지. 정확하죠?
예, 이제 갑시다.
예.
예.
자, 바로 두 시에 김상진 자유연대 사무총장이 이거 정치 탄압이거든요.
예, 동해일출티비 시청자 여러분, 예, 저희 분탕자 안정권,
이게 국민이 중앙지검장한테 중앙지검장 정치적
예, 오일팔 민주화 운동의 이름으로 지만원을 응징합시다. 예, 오일팔 민주화 운동의 이름으로 전두환, 허화평, 정호영 등 가만두지 맙시다.
자, 어쩔 수 없죠. 한 가지 인간들이 뭐 국민들 알고 똑같이 알아가지고 사법폭력을 지금 휘두르고 있는데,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거 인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예, 동해일출티비 시청자 여러분, 예, 인사드리고 예, 두 시에 허화평 집 앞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호와 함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동해 일출 정의를 위하여 힘내라 대한민국, 우리가 이긴다. 예, 안정권을 보고 예, 화가 나서 방송을 잠깐 열었습니다. 예, 함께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동해일출티비 김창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문재인은 어떻게 대통령입니까? 대통령이라는 직급이 뭡니까? 자기가 뭐예요? 욕하는 국민도 국민이요.